반대한다! 검찰 개혁을 가장한 검찰 장악음모 공수처를 반대한다! 국민무시 밀실야 연동형 비례제를 반대한다! 좌파 독재 장기 집권 음모 연동형 비례제를 반대한다! 국민을 버리고 독재에 편승한 이십 대 국회 심판하자! 다음으로 모실 분은 독립, 독립의사시죠. 윤봉길 의사의 손주 되시는 윤용 교수님께서 이 자리에 와주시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윤봉길 의사님의 손주라면은, 아, 윤 의사님이 백이십 세인데 제가 손주가 될 수가 없죠. 조카입니다. 네. 에, 어떻게 그 서울구치소 깜빵, 에, 우리 대통령님은 나오고 그 속에 문재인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놈이 얼마나 꾀를 부리고 해대는지 말이에요. 또 공수처법까지 또 통과시켜가지고 또 아주 제왕이 돼보려고, 예? 국민들이 다 손아귀에 놓고서 그야말로 히틀러 시대에 사용하던 그걸 가지고, 예, 대한민국에서 써먹으려고 아주 나쁜 새끼, 강도 새끼, 천하의 죽일 놈. 예. 문재인은 누구냐면은 게이트 천재야. 게이트 천재. 하하, 이놈 아주. 여러분, 여러분들 게이트가 워터게이트라는 호텔이 있었어요. 워터게이트. 미국이에요. 근데 닉슨 대통령이 그 당시에 아, 이제 그 도청을 하고 그러다가 걸렸죠. 그래가지고 그 워터게이트 게이트 자를 따가지고 게이트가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 게이트라는 명칭을 붙였는데, 게이트라는 게 뭐냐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국민 몰래 하는 게 게이트입니다. 예, 국민 속여먹는 게 게이트예요. 그 다음에 게이트에는 반드시 엄청난 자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권력을 팔아먹는 거, 권력을 팔고, 권력을 파니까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겠죠. 네, 문재인 아마 엄청난 재벌일 겁니다, 지금. 예, 앞으로 윤석열 씨가 다 조사하겠지만은 다음에 이제 조국이가 감옥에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문재인이를 부를 겁니다. 음, 왜냐하면 현행법상 대통령은 에, 처벌이 안 되니까 그래도 불러야죠. 아마 부를 겁니다. 제 말씀이 구십팔 퍼센트는 맞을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 그리고 얘네들이 저 국회 저 썩은 놈들이 음, 안 썩은 분이 몇 분 있어요. 예, 이 안에도 계시고 <laughs> 이 썩은 놈들이 말이에요. 별의별 궁리를 다 하는 거예요. 하여튼 저놈들은 아주 나빠도 보통 똥물에 튀긴 놈, 저놈들. 예, 아주 똥덩어리 같은 놈들입니다. 이놈들. 아, 아니 국민들이 이름도 모르는 선거법을 만들어가지고 통과시킨다? 이건 엄청난 죄악이에요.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예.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음. 아마 여기 저도 잘 몰라요. 예, 연동제인가 비례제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아, 저도 몰라요. 여러분들 아세요? 몰라요. 모르는 법을 통과시키냐고요, 이놈들. 이런 황당한 놈들이 있어요. 그 내가 누구 찍으면은 그 표가 어디로 갈지 몰라. 이게 연동제인가 지랄제인가야? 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네. 문재인은 매일 뭐만 생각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하면 사기칠까? 어떻게 하면 돈 처먹을까? 네. 어떻게 하면 김정은에게 아부 떨까? 맨날 생각만 하는 거야, 이놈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 돼! 농담 아닙니다. 문재인 죽여야 돼!
누가 죽이든지 빨리 죽여야 돼! 이 나쁜 놈 같으니라고. 이 나라를 어떻게 지켜온 나라인데, 예, 참. 야, 이 나라 독일 가서 시체 닦으면서 이 나라 세웠다. 어? 독일 지하 이천 미터에 들어가서 죽기 아니면 살기로 이 나라 지켰다. 수십만 명이 총탄을 비오듯 맞으면서 피 흘리면서 이 나라 지켰다. 그래가지고 십일 대 강국이 됐어, 이놈들아! 근데 청와대에서 매일 어떻게 하면 김정은에게 아부 떠나, 어? 아, 여러분들에게 도움된 게 뭐 있습니까? 맨날 김정은에게 이 년 반 동안 아부 떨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된 게 뭐 있어요? 어? 자영업이 넘어가고 그냥 공실이 즐비하고 주머니는 딸랑딸랑 돈이 없고 수출은 안 되고 생산은 줄어들고 노조는 날뛰고 문재인 것들은 날뛰고 엉터리 법은 통과 직전에 놓여있고 이 나라 어떻게 해요? 우리가 막아야지. 죽지 않으면 살기 막아야지. 이 나쁜 놈들. 만일에 안중근 의사가 살아계시다면 문재인 당장 죽였을 거예요. 이봉창 의사가 살아계시다면 문재인 당장 총살을 했을 거예요.
윤용의사 있다 이가 윤용의사.
이준 열사가 살아계시면 문재인 먼저 죽였을 거예요.
윤용
윤봉길 의사님이 살아계시다면 문재인부터 죽이고 빨갱이들은 다 다 죽였을 겁니다. 여러분들, 문재인을 향하여 전진! 문재인을 향하여 진격! 끝장을 봅시다. 감사합니다.